일여전도회가 갑자기 영역이 생긴 줄 알았더니 마이크력이었습니다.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 우리 자기 손 꼭 잡고 옆 사람 쳐다봐가면서 날 구원하신 하나님을 오늘 뜨겁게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됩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대독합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어, 우리가 성경을 읽는 목적이 뭐냐라고 할 때 성경의 길을 가고자 함입니다. 왜? 이 길은 디모데후서 삼 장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듯이 성경은 누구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으로 어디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는가 말씀하셨느냐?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 그래서 성경을 아는 것은 이 세상에서 더하기 빼기를 아는 것보다, 에이비씨디를 아는 것보다, 세계사를 알고 그 무엇을 아는 것보다 성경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이고 우리에게 기회가 됩니다. 자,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뭐 이거 몰라도 뭐 모르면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이걸 모른다고 지옥 가는 건 아닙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니 중학교 때, 제가 중학교 이 학년인가 전에는 저 들에서, 들에 집이 세 채밖에 없는 곳에서 살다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렇게 이제 마을로 이사를 왔어요. 그때 이제 마을로 이사를 왔을 때 바로 그 옆집에 어떤 권사님이 사셨습니다. 지금은 아마 작년인가 돌아가셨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그 권사님은 더하기 빼기를 몰라요. 그런데 신기합니다. 만 원을 내고 자 팔천 원짜리 물건을 샀어. 만 원을 냈어요. 얼마 받아야 돼? 정확하게 알더라고. 더하기 빼기를 모르는데 돈 계산은 정확합니다. 이분 글을 몰라. 더하기 빼기 모르는 것도 모르는 거지만 글을 몰라요. 그런데 신기합니다. 자, 합덕장이 있고 신평장이 있는데 합덕장은 육 일, 십이 일, 신평장은 칠 일, 오 일 더하면 뭐야? 육 일, 십일 일, 칠 일, 십이 일이에요. 근데 신기합니다. 장, 장날이 되면, 합덕장날이 되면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시골은 번호가 아니라, 시골은 번호로 타는 게 아니라 맨 앞에 뭐 여기 이제 기지시, 기지, 기지시라고 해서 시가 아니에요. 그냥 마을이요. 기지시, 뭐 당진, 기지시, 거살리, 합덕 이렇게 쓰면 당진에서 기지시를 거치고 거살리를 거치고, 이거 어디라고 그랬어 내가? 합덕, 합덕이라고 거쳐서 가는 거예요 이게. 자, 근데 당진, 기지시, 순성, 합덕 이, 이런 차도 있어요. 그런데 절대 만약에 이 차를 타면 집을 못 와. 뺑 돌아야 돼. 근데 신기합니다. 글을 전혀 모르는데 이 차를 꼭 타. 근데 누구한테 물어보는 것도 아니에요. 읽어보라면 못 읽어. 신기하더라니까. 세상에 그런, 아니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걸 몰라도 어? 팔천 원어치 사고 만 원 주면 이천 원 거실러 달라. 와, 정확해요. 삶에 사는 일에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 보니까. 예, 농사를 져요. 이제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떴으니까 그렇다고 농사를 많이 짓는 건 아닌데 농약을 사오잖아요. 농약이 비슷비슷해. 그런데 제초제인지 뭔지 다 알아. 그걸 봐야 될 거 아니야 우리 같은 경우는. 근데 다 안다니까. 야, 몰라도 그냥 그럭저럭 살더라고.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그러다가 만약에 농약인 줄 알고 사이다 큰일 나지 먹으면. 근데 성경은 꼭 알아야 돼. 이게 우리의 기회야. 무슨 기회? 구원의 기회. 그래서 성경을 믿는다는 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예, 학교 공부 잘하는 거 좋죠. 잘하는 거 좋지? 어? 현지, 형제는 학교 공부 잘하는 거 좋지?
그건 싫은가 보다. 근데 학교 공부 잘하는 거 좋아요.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성경을 아는 거예요. 성경에 모든 지혜가 다 들어있어요. 성경에 모든 지식이 다 들어있어요. 성경에는 내가 꼭 알아야 될 지식만 들어있어요. 성경을 왜 읽죠? 성경의 길을 가려고. 그 길이 무슨 길이야? 구원의 길, 생명의 길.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는 성경의 길을 가려고 성경을 읽는데, 그럼 성경을 읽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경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성경을 읽으면서도 성경 안으로 못 들어가면 이거 참, 이건 잘못, 성경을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지. 그러면 성경을 읽는 이유가 뭐라고? 어, 어떤 길을 가려고? 그럼 성경의 길을 가려면 어디 안으로 들어가야 돼? 성경 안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성경 안으로 들어가서, 성경 안으로 들어가서 그냥, 그냥 들어가서 그냥 구경하듯이, 그냥 이렇게 엑스트라처럼 구경하듯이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고, 관광객처럼 서 있는 게 아니라 성경 안으로 들어가서 내가 배역을 맡을 수 있어야 돼요. 뭘 맡아야 돼? 반드시 배역을 맡아야 돼요. 반드시. 자, 어, 연예인들을 보면 자기 자신이 직접 방송국에 가서 탤런트면 탤런트, 가수면 가수, 코미디언이면 코미디언, 그들이 나름대로 자기가 되고 싶은 것들 오디션을 봐서, 오디션을 봐서 합격을 하면 코미디언도 되고 가수도 되고 탤런트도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막 그냥 길거리 지나가다 보니까 피디가 마음에 들어서 너 와봐 해서 그렇게 캐스팅이 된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캐스팅이 된 사람, 어? 성경에 캐스팅된 사람이 여러 나왔죠. 그 중에 하나가 사도 바울이요. 자, 사도 바울은 바울은 사울 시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족처 속에 가두고 핍박하고 어, 죽이는데 가표를 던지고 별놈의 짓을 어, 참 예수 믿는 사람은 참 고생시킵니다. 고, 응? 고통을 가하고, 역시 다메섹으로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 대제사장에게 허가서를 받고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다메섹 가는 그 길목 길에서 예수님께서 탁 나타나셔서 사울아! 사울아! 니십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다시 말하면 나는 방송국 피디다. 어쩐 일이십니까? 나도 캐스팅하려고 왔어. 아니, 캐스팅이라니 뭔 소리입니까? 뭘로 캐스팅 됐어요? 예? 뭘로 캐스팅 됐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캐스팅이 됐어. 그냥 사도 바울은 이때부터 자기 자신이 이방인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캐스팅된 다음에 죽기까지, 자, 이 캐스팅 되어서 맡겨진 배역의 시나리오를, 시나리오를 보면 어디까지 이 시나리오 배역이 맡겨졌느냐? 참수를 당하는, 어? 순교하는 그 현장까지 가는 그 배역을 맡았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배역을 맡아서 배역을 맡아서 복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임금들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마지막 촥 감옥에 들어가고 굶주리고 매맞고 헐벗고 돌에 맞고 그리고 마지막 최후의 목이 딱 단두대에 목을 딱 대고 위에서 칼이 떨어져요. 그러면 칼이 떨어지는 순간에 목이 대굴대굴 굴러서 그냥 죽고 마는 거예요. 이 여기까지의 모든 배역을 한치의 착오도 없이 다 해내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사도 바울을 바라보실 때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의 길을 가야 되고 성경의 길을 가면서 성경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뭘 찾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배역을 찾아야 돼. 그래서 성경이 뭐냐? 다 같이 내, 다 같이 배역을 맡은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를 아는 시나리오다. 이거 시나리오라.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를 찾을 수 있어야 돼. 성경을 읽으면서 내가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를 찾아야 되는데 전혀 성경을 읽고도 내가 무슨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모른다니까. 성경을 읽고도 자 보십시다. 아, 충성하라고 그랬네. 충성해. 겉모습이야. 겉모습, 겉모습 충성해. 겉모습. 어? 기도하라고 그랬네. 기도해. 어? 전도하라고 그랬네. 전도해. 근데 충성은 하는데 충성 왜 하느냐? 주님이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은혜 감사해서 내가 무얼로 주님 앞에 보답할까? 내 목숨이 천 개인데 천 개를 찢어 바친들 주님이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십자가의 피의 공로를 내가 갚을 수 있으랴? 절대 갚을 수 없다. 어? 아, 갚을 수 있으면 갚을 수 있으면 갚지. 근데 이건 도무지 갚을 수 없다. 그런데 그럼 내가 두 손 그냥 두 손 두 발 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랴? 아니다. 나는 감사의 표현을 하리라. 감사의 표현을 하리라. 그래서 구원받은 은혜 감사해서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충성이라 이 말이에요. 근데 성경을 읽으면서 아, 충성해야 되겠구나, 죽도록 해야지. 그렇게 충성은 하긴 하는데 그 충성이 뭐냐? 전부 누구 의를 쌓느냐? 자기 의를 쌓는 거예요. 충성을 하긴 하는데 자기의 자랑을 하는 거예요. 어? 충성을 하긴 하는데 전부 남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남에게 대접받으려고 하는. 그러면 이 사람은 배역을 잘 맡은 사람이에요? 누구 누구 누, 이 사람이 주님이 주신 주님이 주신 생명의 길을 가는 배역을 맡은 사람이에요? 아니면 어? 마귀의 어? 하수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배역을 맡은 사람입니까? 도대체 누구예요 이게? 전자요 후자요? 후자지 사람은. 자, 성경의 길을 가다 보니까 성경 안으로 들어가서 야, 나도 기도해야 되겠네. 기도해야 되겠네. 자, 성경에 기도하는 일의 대표적인 그런 예수님께서 예를 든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과부의 강청함이잖아요. 불의한 재판관 앞에. 이야, 불의한 재판관 앞에 강청한 이 과부처럼 야, 무조건 떼쓰면 되는구나, 떼쓰면 되는구나, 떼쓰면 되는구나. 그래 안 되는데도 무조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에 의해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만약에 정욕적으로 구하면 받을 줄로 생각하지 말래. 그럼 정욕적으로 구했는데 응답이 된다면 어? 참 그건 마귀 역사든지 뭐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냥 또 그냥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주, 주시든지. 근데 절대 망하는 응? 일에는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시죠. 그런데 기도하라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이 이야, 내 한계를, 내 참 나는 인생의 삶 칠십 년 팔십 년 살면서 난 한계 투성이구나. 어? 내가 못, 이건 불가능한 거 투성이구나. 그러면 이 불가능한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뭐냐? 기도다. 그러면 기도를 왜 하느냐? 내가 정말로 영적 생활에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구나 해서 배역을, 기도하는 사람으로서의 배역을 잘 감당하면 좋은데, 자, 떼써 떼써 지금 무조건 떼쓰는데 이 떼를 쓰는 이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기도가 아니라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입니다. 자기 욕심. 응? 이스라엘 백성들이 떼를 써서 왕을 세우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처음에 사울 왕이 그렇게 겸손했다는데 나중에는 교만해서 망하잖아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어요? 하나님 책임져 주셨어? 여러분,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잖아요. 여러분들이 꼭 성경의 길을 가세요. 나와 여러분 모두 꼭 성경의 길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성경의 길을 가자. 다 같이 성경의 길을 가자. 꼭 성경의 길을 가자 이 말이에요. 성경의 길을 갈 때 성경 어? 길, 길, 응? 그냥 저 가에 길 가수로 가는 게 아니라 인도라면 딱 대로에 그냥 이게 길입니다. 그냥 성경의 길 가여서 이렇게 가지 말고 대로로 그냥 자신 있게 가야지. 성경의 길을 갈 때, 어? 그래서 충성도 이건 내 자신감이 아니라 성령의 자신감으로, 기도도 성령의 자신감으로, 전도도 성령의 자신감으로, 예배도 성령의 자신감으로 정말로 성경 안으로 푹 들어가서 여러분 모두 배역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배역을 찾으라 이 말이에요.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 교회에 대해서, 교회에서 어? 교회에 대해서 뭘 해야 될 것인가. 어? 예배 시간이나 잠이나 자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에? 뜨끔했죠. 자, 성경을 읽는 목적이 뭐냐? 성경 안으로. 그래서 물에 풍덩 빠져 들어가듯이 성경 안으로 푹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물에 빠지면 무슨 생각 나는지 아셔요? 물에 빠지면. 어? 은찬아, 너 물에 빠져봤어? 뭐 이렇게 천장 보고 생각이요. 요한이는 물에 빠져봤어? 어? 넌 한 번도 수영 같은 거 안 했냐? 목사님은 물에 들어가 봤느냐는 거예요. 물에 들어가, 물에 들어가서 죽을 뻔했느냐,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자, 물에 빠져 죽을 뻔, 물에, 자, 물에 빠져 보십시오. 이제 이 말은 죽을 뻔, 완전 깊이 잠겨 있어 보셔. 막 헤어나지를 못. 그때 드는 생각이 뭔지 아셔요? 그때 무슨 생각이 들겠어?
유훈아, 무슨 생각 들겠냐? 물에 푹 빠지면, 물에 팍 빠지면 무슨 생각 들겠어? 주여? 무슨 생각 들겠어? 물에 빠지면. 생각 안, 안 빠져봐서 모르겠지? 목사님이 알려줄게. 목사님 몇 번 빠져봤어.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 아니 이렇게 쉬운 거를 얘 한번 빠뜨려 보세요. 자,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다니까. 이와 똑같이 우리가 성경의 길을 가다 보면 무슨 생각이 드느냐? 이야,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그러면 살려면 누굴 만나겠어? 그래서 성경을 제대로 성경의 길을 걸으면 나를 살려주신 예수를 꼭 만나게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 안으로 푹 들어가는 목적은 성경을 밖에 놓고 그림처럼 보고자 함이 아니라 성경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의 숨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맥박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심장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막 체온을 느껴가면서 예수님의 사랑 가슴 한복판에 푹 안겨보기도 하고 예수의 피로 범벅 뛰고 예수가 나를 사랑하심을 받아들이면 그 안에서 예수, 그 받아들이면서 그 안에서 예수를 체험하고자 우리가 성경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를 전혀 만나지 못하고 예수의 사랑도 느끼지 못하고 예수의 진실하신 생명도 소유 얻지도 못하고, 그러면 이 사람 성경 천독을 읽었어도 잘못 읽는 사람입니다. 한 번을 읽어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의 뜨거운 사랑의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나를 향하신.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이론, 자기 합리화가 자기를 꽉 붙들고 더 이상 자기를 예수에 빠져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냥 붙들고 있어. 예수에게 들어가야 되는데 성경을 읽어도 예수에게 들어가지 못하도록 꽉 자기 합리화가 붙들고 있다니까. 우리는 예수에게 풍덩 빠져야 돼요. 예수에게 풍덩 빠져야 돼요. 예수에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풍덩 빠지는 사람은 오십 살을 먹어도 아, 나 찬양해야 돼. 오십 살을 먹어도 아, 나 기도해야 돼. 육십 살을 먹어도 아, 나 찬양해야 돼. 칠십 살을 먹어도 아, 나 기도죠. 충성해야 돼. 예수에게 빠지고 말씀에 빠지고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성경을 읽을수록 말씀을 들을수록 나이가 있든 없든 상관없다 이 말이에요. 어? 오십 살을 먹어도 육십 살을 먹어도 칠십 살을 먹어도 이야, 나 찬양해야 돼. 이야, 나 기도해야 돼. 이야, 나 전도해야 돼. 이야, 나 충성해야 돼요. 충성. 막 이런 각오와 결심이 생기는데 오십 년을 교회 다녀도 그저 어쩔 수 없이 책가방, 책가방만 하면 하나, 책가방 좀 빌려주시고, 그거 하나 빌려주시고, 팔자 좀, 팔자. 아, 그거 팔자 빌려줘, 팔자. 아, 이거 팔자잖아, 이거 팔자. 아니, 글자 못 읽어요? 팔자. 이거 팔자 아니야, 이거 뭐야? 팔자지? 자, 보셔요. 성경을 읽, 아, 뭐가 이렇게 들어갔어, 여기 도대체. 열어봐도 돼요? 에? 열으라고 했더니 잠궈버렸네. 아니, 뭐가 이렇게 들었어? 어, 또, 너 하나 가져. 소쿠리 뭐야? 소쿠리? 자, 이 성경 오십 년을 다녀도 성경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자, 교회 책가방도 교회 와서 예배 드렸어. 예배 드려, 예배 드렸디야. 어? 그래, 딴 생각하고 졸고 그냥 말씀 듣긴 했어. 그리고 집으로 가. 또 시간 됐어. 공예배 또 교회 와. 또 끝나서 집에 가. 밤낮 교회만 왔다 갔다 시계추처럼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 유원한도 시계추가 뭔지 알아? 알겠지, 그지? 요즘에는 시계추가 안 나와서 시계추를 모르네. 초침 분침은 알아? 아, 그건 안 해. 아직 그건 안 없어져가지고. 자, 성경, 자, 오십 년을 교회 다니고 육십 년을 교회 다녀도 전혀 주님의 일을 하려고 하지를 않아. 충성할 요구를 하지를 않아. 기도하려고 하지를 않아. 왜? 성경 안으로 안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성경의 길을 걷지 않기 때문이요. 그리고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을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하루 내가 딱 예수 믿고 구원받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순간 성경의 길을 간다 이 말. 충성해야지, 기도해야지, 전도해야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지. 이야, 나는 이 사명을 절대 빼앗길 수 없습니다. 이 섭리를 도중에 하차할 수 없습니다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의 길에서 절대 이탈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수십 년 동안 교회 다녀도 성경 제대로 읽지도 않고 뭔지도 무슨 소린지도 모르고 이게 얼마나 참 안타까운 사람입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섭리의 길을 가다가 중간에 아 못하겠다 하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도중 하차합니다. 여러 가지 논리를 대면서 그럴 수밖에 없다고 자기 합리화를 시켜요. 그런데 그 논리가 하나님이 여러분으로부터 받으시고자 하시는 사명의 바통을 딱 내던져 버리는 거예요. 그 자기 논리가, 자기 합리화가. 난 이 정도까지만 하리라. 아니 캐스, 아니 응? 배우 주제에 배우는 지가 맘대로 대사를 쳐야 돼? 아니에요. 자기 맘대로 대사를 치는 게 아니라 작가가 써준 대로, 작가가 써준 대로, 응? 연출자가, 감독이, 응? 그 드라마를 총취하는 감독이 너 어떻게 연출해내라 라고 하는 그 요구대로 배우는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전부 성경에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야, 나는 아브라함처럼 움직여볼까? 야, 나는 다윗처럼 움직여볼까? 야, 나는 사울, 사, 사울 왕 말고 사도 바울처럼 움직여볼까? 이야, 나는 어? 사도 요한처럼 움직여. 참 인부 선부의 성경 안에 내가 맡을 배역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음?